자, 오늘의 시사평론 대한민국의 시사레이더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TVN 긴급 정보를 좀 안내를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변님. 예.
예.
자, 송도 국제대로 테크노파크역에서 캠퍼스타운역 방향입니다. 캠퍼스타운역을 200m 정도 못 간 지점 하위차로에서 화물차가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가 일어나서 아직 처리 작업되지 않고 있고 현재 교통경찰관이 수신호하고 있으니까 주의 요망 바란다고 이남균님께서 제보 주셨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승기 변호사님, 오늘 첫 번째 이슈 전해 주시죠.
예, 오늘 첫 번째 이슈는 심상정 단일화 없다 대선 완주 선언입니다.
자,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가 민주당과의 단일화에 대한 입장을 밝혔는데 한마디로 단일화는 없다는 거죠?
예, 심상정이 있는 한 최소 3자 대결로 끝까지 가겠다라고 해서 대선 완주 의지를 밝혔습니다.
예.
결국 민주당과 국민의힘 두 거대 양당의 기득권 체제를 종식시키겠다라는 입장도 함께 밝혔고요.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심상정 후보의 완주 선언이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원래 총선이나 지방선거는 이 각계 전투를 치르고 또 대선 때는 하나로 뭉쳐서 치르는 게 이제 선거의 기본 법칙인데요. 그런데 이 진보에서도 확실한 지지 세력이 있고 또 진보 정치인으로서는 이례적으로 사선 중진이 될 정도로 아주 대중적 인지도를 상당히 보유한 이 심 후보가 완주를 선언한 거니까 이 민주당에게는 정말 악재 중에 악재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 지난 방송에서 이승기 변호사께서도 정의당과 민주당과의 단일화는 불가능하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대로 된 것 같고요. 그런데 그때 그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는 이병께서 반대로 대선 완주가 힘들 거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예, 심상정 후보와 안철수 후보 모두 이제 대선 완주를 선언했지만 이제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일단 심상정 후보는 이 정의당이라는 좀 안정된 기반의 당이 있기 때문에 대선 완주를 해서 패배를 하면 또 하는 대로 이 정의당의 존재감을 확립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
네.
당만 제대로 존재감을 발휘한다면 언제든 대선 도전은 본인이든 아니면 당내 다른 인사든 이제 계속 가능한 거고요.
예.
그에 반해 안철수 후보의 이 국민의당은 지금 상황에서는 이 차기 총선에서 과연 존립이 가능할까 할 정도로 이제 위태위태한데요. 지역구 의원도 없고 또 당의 역사도 짧고 사실상 또 안 후보의 1인 정당입니다.
예.
그러니 안 후보로서는 대선에 나와 만약 득표율이 저조하면 당의 존립은 물론 이 개인의 정치적 입지도 한꺼번에 위태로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리고 안 후보가 그동안 대선 3번, 서울시장 2번 이렇게 대형 선거에 계속 도전을 하면서 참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지지율이 하락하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예.
이 부분은 이제 국민들이 그만큼 정치인으로서의 안철수에게 갖는 기대감이 사라져간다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네.
뭐 진보의 아이콘인 심상정 후보와는 이제 상황 자체가 다른 겁니다. 뭐 이런 결정적 차이 때문에 뭐 안 후보의 대선 완주 가능성이 저는 낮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까? 여하튼 계속 또 지켜봐야 될 사항인 것 같고, 자, 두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경유차 필수, 요소수 대란, 물류 대란 우려입니다.
자, 지금 뭐 난리입니다. 디젤차의 필수품인 요소수 품귀 현상 때문에 자동차와 물류 산업에 그 심각한 타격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거의 뭐 요소수 대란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요소수가 그 2016년 이후에 이제 제작 수입된 디젤 차량에는 의무적으로 장착되는 이제 질소산화물 저감 장치, 이걸 SCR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필수 품목입니다. 그러니까 요소수 없이 계속 주행할 경우에는 이 대기 중에 미세먼지의 원인 물질 중 하나인 질소산화물이 계속 노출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제 요소수가 부족하면 아예 디젤 차량의 시동이 걸리지 않도록 지금 설계 자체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한 거죠.
요소수가 없으면 아예 디젤차 운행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지금의 요소수 부족 사태가 지속되면 이 주로 경유를 사용하는 이 화물차의 운행이 멈춰 물류 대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도 그래서 계속 나오는 거고요.
네. 비싸도 그 시중의 물량 자체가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중국의 그 수출 중단 조치 때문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예, 뭐 국내 화학업체들이 이제 해외에서 요소를 구입해 증류수를 섞어 요소수를 만듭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요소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펴보면 이 석탄에서 암모니아를 추출해갖고 요소를 생산하는 건데요.
그렇죠.
결국 석탄이 요소의 이제 원료인 거죠. 그런데 최근 중국이 자국 내 석탄 공급이 이제 부족해지고 또 전력난까지 심각해지는 상황에 처하니까 지난달 15일부터 요소 이제는 수출 검사를 강화하면서 사실상 요소 수출을 이제 금지하는 조치를 취한 겁니다. 뭐 중국 내 석탄 수요를 우선 충족시키겠다라는 판단 때문인 건데요.
예.
심지어 국내 업체들이 기존에 계약했던 물량마저도 이 통관 심사에 맡겨서 현재까지 들어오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소수 물량이 금세 동이 나고 가격은 또 이제 천정부지로 치솟게 된 겁니다.
예.
특히 이 부분은 우리 입장에서는 다소 억울할 수 있는 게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이 바로 호주와 중국 간의 갈등에 있기 때문인데요. 당초 호주가 이 중국에 코로나19 책임론을 제기를 했습니다. 코로나19 책임론.
예, 예.
그러니까 중국이 이에 맞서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했는데 그러면서 중국 내 석탄 가격이 급증했고 그러면서 지금의 이제 요소 수출을 금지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건데요.
네.
결국 중국과 호주 간 싸움이 우리에게 불똥이 튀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뭐 요소 수입을 절대적으로 중국에 의지해왔기 때문에 이제 곧바로 영향을 받게 된 거고요.
요소수가 그 디젤차의 필수품이라고 본다면은 국민 생활이나 뭐 국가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데 이걸 그 중국 한 나라에 이렇게 의지를 해왔다는 것이 이게 좀 문제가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예, 그러면은 요소수를 우리 국내에서 생산하는 것은 뭐 좀 힘든 겁니까?
예. 일단 생산은 가능은 하죠. 하지만 채산성이 맞지 않아 사실상 생산이 이제는 중단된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국내 요소수 시장의 한 50%를 점유하고 있는 이 롯데 정밀화학이 과거 울산에 이 요소를 자체 생산하는 시설을 두고는 있었는데요.
예.
지난 2011년, 벌써 10년이 됐네요. 그 중국과의 가격 경쟁력을 이유로 이미 사업 자체를 철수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나라 요소 수입량의 거의 한 90% 정도를 이제 중국이 차지하고 있는 거고요.
당장 그 이번 요소수 대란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우리 산업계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것 같은데 일단 그 정부도 긴급 대책 마련에 나섰다고 하는데 좀 어떻습니까?
예, 뭐 당장은 차량용 요소수에 국한된 문제가 발생했지만 향후 선박용, 산업용, 농업용으로 쓰이는 요소수까지 부족해지는 사태가 되면 그때는 정말 산업 생태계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당장 물류 대란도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정부에서는 대책을 이제는 뭐 제안한 게 산업용 요소를 차량용으로 전환하자라는 발언도 나왔고요. 또 일시적으로 요소수를 투입하지 않거나 적게 투입하도록 이 디젤 차량의 질소산화물 저감장치 설정 기준을 바꾸자라는 이런 안도 내놨지만요.
어,
이게 좀 의미가 없는 게 산업용은 불순물이 많아서 일단 차량에 쓰기가 힘듭니다.
예.
그래서 비현실적이고 또 저감장치 기준을 낮추는 것은 환경부에서 반대가 심하고 또 현 정부의 환경 정책과도 배치된다는 점, 그리고 뭐 국제적인 비난에도 이렇게 노출된다는 점에서 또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고요.
아, 예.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중국과 보다 적극적으로 협상을 해서 조속히 수입을 재개하는 방안, 그리고 또 하나가 이번 기회에 좀 수입처를 다변화해서 이 같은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안, 이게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게시판에 김승국님께서 너무 한 나라에 의존하는 게 문제라고 봅니다. 이렇게 문자를 주셨는데 좀 긴급 대책이 정말 좀 필요하다고 보이고요.
예.
좀 걱정이 되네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